하나님을 찾으려는 마음이 없는 것은 영적인 게으름이다. 성경을 읽어도 지식만 남게 되고 진리를 깨우치게 하나님이 허락하지 않으신다. 회개 없는 위로가 무슨 소용인가? 겉으로 보기에는 따스해 보이지만 하나님과의 관계가 여전히 막혀 있는 사람을 그냥 위로하면 안 된다. 기독교적인 단어를 쓰면서 그 단어가 원래 가리키던 실제를 제거하는 것이 타락이다. 아, 나 오늘 은혜 받았어. 아, 오늘 나 기분이 좀 좋아. 이게 타락이다. 은혜가 뭔데? 은혜가 그 정도로 가벼운 것이냐? 은혜 엄청나게 묵직한 거예요. 복음 정말 묵직한 거예요. 바울의 목숨을 버릴 만큼 십자가는 기독교의 로고가 아닙니다. 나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예수님이 처절하게 담당하신 사형 형틀이에요. 진리의 말씀을 그냥 사역자의 설교 차원으로 전락시킬 수 있고, 예배, 분위기가 좋은 것, 음악 연출이 좋은 것, 멋진 강연, 이거를 예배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지옥으로 가는 가장 안전한 길이 무엇이냐? 완만한 경사다. 이름이 핑크라는 분이 있어요. 하나님을 찾으려는 마음이 없는 것은 영적인 게으름이다. 그런 사람은 성경을 읽어도 지식만 남게 되고 진리를 깨우치게 하나님이 허락하지 않으신다. 좀 말이 워딩이 세신 분이에요. 하나님이 성경 읽어도 이 영적인 게으름, 그러니까 하나님을 알고자 하는 마음 없이 지식적으로 성경을 펴서 읽는 사람에게는 하나님의 진리를 깨우치게 하지 않으신다. 그래서 성경 이해는 지적인 능력이 아니라 영적 태도의 문제다. 진지하게 하나님을 찾지 않는 자에게는 그 뜻을 감추시는 분이시다. 그래서 우리가 성경을 읽을 때 어떠한 태도로 읽어야 하느냐? 지식을 얻기 위한 그런 텍스트로 읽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찾으려 하는 마음을 가지고 읽고 겸손하게 하나님을 찾으려 할 때 하나님께서 그 속에서 진리를 발견하게 하신다는 겁니다. 그러면서 이런 얘기를 했어요. 저는 이 얘기가 굉장히 깔끔하게 와닿았는데, 회개 없는 위로가 무슨 소용인가? 자, 죄를 지었어요. 내 안에 죄가 있어요. 그런데 회개를 하지 않고 죄와 분리되지 않아요. 그런데 누군가 나를 위로해줘. 근데 거기까지는 좋아요. 근데 위로받아서 끝났어. 여전히 죄가 내 안에 그대로 있다는 거죠. 그렇게 겉으로 보기에는 따스해 보이지만 하나님과의 관계가 여전히 막혀 있는 사람을 그냥 위로하면 안 된다. 그리고 우리 자신도 그렇게 위로받는 것을 거부해야 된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죄는 분리시켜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죄에서 떠나야겠죠. 우리가 이웃에게 악을 행했다면 그것을 회개하고 그것을 중단해야 되는 거예요. 마찬가지로 하나님께 죄를 지었다면 그것을 중단한 후에 회개하고 멈춰야 되는 거예요. 그런데 위로를 받고 계속 그 죄를 행한다면 마지막 심판 때 하나님은 죄 있는 자를 용서하지 않으신다는 거예요. 위로받으려 하지 말고 회개해라.
루이스는 순전한 기독교, 또 스크루테이프의 편지, 오늘 이 얘기를 조금 할 건데, 이 순전한 기독교, 제가 스물 몇 살 때 이걸 읽고 신앙에 진짜 한 단계 도약하는 계기가 됐던 것 같아요. 이 루이스 목사님은 하나님의 절대적인 주권을 굉장히 강조하는 분이고요. 성경에 있는 단어 하나를 허투루 지나가면 안 된다라고 강력하게 주장을 하셨습니다. 타락이라는 것에 대한 정의를 다시 한다. 타락은 노골적인 불신앙이 아니다. 그러니까 난 하나님 없는 것 같아요. 이런 사람은 타락한 거 아니다. 그 사람은 정상이다. 그렇게 생각할 수 있어. 그 사람은 괜찮아. 차라리. 타락은 급진적 무신론도 아니다. 신은 죽었습니다. 신은 없습니다라고 선언하는 사람을 타락했다라고 할 필요가 없다라는 거예요. 그 사람은 지금 신을 찾아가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진짜 타락한 사람은 누구냐면 기독교적인 단어를 쓰면서 그 단어가 원래 가리키던 실제를 제거하는 것이 타락이다. 제가 한번 여러분에게 질문을 드려볼게요. 나 오늘 은혜 받았어. 은혜라는 단어가 우리에게 너무 친숙하죠. 은혜. 은혜 받았어. 그럼 뭐예요? 오늘 나 기분이 좀 좋아. 이 정도로 우리가 생각할 수 있단 말이에요. 기분이 좀 좋아. 오늘 컨디션이 좀 괜찮은 것 같아. 오늘 은혜가 넘쳐. 오늘 한 찬양이 오늘 광야를 지나면 완전 내 취향이야. 나 은혜 받았어. 이렇게 얘기할 수 있어요. 오늘 교회 사람들이 나한테 잘해주는 것 같아. 오늘 다들 나들 표정이 좋아. 은혜 받았어. 오늘 따뜻해. 이런 얘기도 할 수 있고, 오늘 설교가 짧아서 은혜 받았어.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고, 오늘 설교를 듣는데 내가 아는 부분이 나와서 기분이 좋았어요. 아니면 오늘 내 지식이 늘어서 아주 유익한 강의였어. 이렇게 생각하는 것들을 은혜 받았다라는 말로 이야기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루이스는 이게 타락이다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은혜가 뭔데? 은혜가 그 정도로 가벼우냐? 은혜는 뭐예요? 자격 없는 나를 하나님이 일방적으로 사랑하신 것이 은혜예요. 그 정도의 깨달음이 있었을 때 우리는 은혜를 받았다라고 얘기할 수 있는 겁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은혜라는 이 단어 하나를 그냥 지나가지 말라는 거죠. 그 외에도 많은 우리 기독교 용어들이 너무 간단하고 쉽게, 표현으로는 무해하게 쓰여진다라고 이야기하는 겁니다. 상징적으로 남는 거예요. 십자가 상징으로만 남는 겁니다. 십자가 로고를 예쁘게 그려서 상징으로, 십자가 목걸이 했다가 잘못된 건 아니에요. 그런데 그 의미를 깊이 생각하지 않는 거. 죄, 우리가 나눴던 죄, 회개, 구원 이런 말들이 도덕적인 감정이나 상징으로만 남는 현상을 신앙의 붕괴 신호다라고 얘기합니다. 그럼 왜요? 그렇게 이어지는 교회들의 분위기가 이어진다면 교회가 붕괴하는 신호탄이라는 거예요. 만약에 우리가 찬양팀이 좋은 찬양들을 많이 듣는데 거기에서 이러한 단어들이 너무 가볍게 쓰여져서 너무 대중화적으로 쓰여졌는 것이 복음 전도에는 한편으로는 도움이 될 수 있지만 그것들이 우리에게 깊은 신앙생활을 하지 못하게 머물게 만든다면 그것도 붕괴 신호가 될 수 있다는 거예요. 이 로마서에서 말하는 단어 한 글자 한 글자는 묵직한 것들입니다. 다 은혜, 엄청나게 묵직한 거예요.
복음 정말 묵직한 거예요. 목숨을 바칠 만큼, 바울의 목숨을 버릴 만큼, 그리고 바울 이후에 수많은 사람들이 목숨을 버릴 만큼 복음이라는 단어는 무게감이 큰 겁니다. 그런데 우리는 복음, 은혜 다 쉽게 아름다운 멜로디를 타고 찬양 속에서 부를 수도 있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용어를 바르게 사용해야 됩니다. 스크루테이프의 편지에서도 비슷한 얘기가 나옵니다. 악마의 전략이 바로 스크루테이프의 편지예요. 악마가 어떻게 얘기하느냐? 언어를 흐리게 하자. 의미를 공허하게 만든다. 신앙의 단어를 안전하고 무해하게 만드는 것이 악마의 전략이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십자가는 기독교의 로고가 아닙니다. 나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예수님이 처절하게 담당하신 사형 형틀이에요. 십자가, 십자가 내가 바라볼 때, 이걸 바라볼 때 우리는 마음이 무거워져야 되는 거예요. 죄, 나쁜 버릇 같은 그런 차원이 아니에요. 나를 창조하신 하나님이 창조하신 의도에서 벗어나서 살고 있는 비참한 모습, 이게 죄인 거예요. 회개, 잘못을 나열하는 것이 회개가 아니라 내가 다시 태어나야 되는 거예요. 그죠? 남, 하나님의 재창조, 옛날에 다윗 설교할 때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기존의 내가 부서지고 하나님이 나를 내 안에서부터 다시 창조하시는 은혜, 베레시트 바라, 다시 만들어주세요 라고 고백하는 것이 진정한 회개이다 라는 거죠. 그래서 이런 단어들을 안전하고 무해하게 만드는 설교, 그러한 찬양들이 바로 사탄의 계략일 수 있다는 거예요. 멋진 멜로디를 하고 우리에게 속삭일 때 우리는 정신을 차려야 되는 겁니다. 사랑이라는 단어를 생각해 볼까요? 죄를 지적하지 않고 죄가 그대로 있는데 덮어주는 것이 사랑인가? 회개하지 마, 회개하라고 말하지 못하는 것, 그것이 사랑인가? 마음이 불편할까 봐 진리를 말하지 못하는 것이 사랑인가? 낭떠러지로 걸어가고 있는 앞이 보이지 않는 사람에게 아, 저 사람이 가고 싶은 대로 가게 해야지, 내가 괜히 저 사람한테 거기 가지 말라고 하는 것은 저 사람의 권리를 침해하는 거니까 놔둬야지. 그게 사랑일까요? 그렇지 않다는 거죠. 때로는 강력하게 그 길로 가지 말라고 잡아주는 것이 사랑이라는 거죠. 여러분, 사랑이 뭐예요? 사랑은 감정의 영역이 아니라 자기 부인입니다. 내가 없어지는 것이 사랑이에요. 십자가의 정신이 사랑이고 원수를 사랑하는 것이고 진리를 위해 아픔을 감수하고 미움받을 각오를 해내는 것이 사랑 속에, 사랑이라는 단어 속에 담겨있는 묵직한 의미예요. 그런데 우리는 사랑도 쉽게 쉽게 사용할 수 있다는 거죠. 너 나 사랑해? 그 질문은 뭐예요? 너는 나를 위해서 십자가를 질 수 있니? 너는 나를 위해서 목숨을 <laughs> 버릴 수 있니? 네. 너는 나를 위해서 한겨울에 딸기, 겨울에 안 나는 게 뭐야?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 스크루테이프의 편지에는 기독교인이 생각하지 않게 만드는 것, 이것을 작전으로 삼고 있습니다. 생각을 하지 않아요. 교회 오면 설교 일방적으로 듣고 찬양, 가사에 있는 것 그대로 아우 오늘 음악 좋네 하면서 그냥 지나가게 만드는 것, 생각 없이 신앙생활하게 만드는 것을 아주 사탄의 작전으로 사용하고 있다는 겁니다. 진리, 구원, 영원 이런 것들이 다 추상적으로 느껴지게 만드는 거예요. 여러분, 진리 뭐예요? 야, 이게 진리야 라고 하는 거. 그죠? 김치찌개에는 돼지고기가 진리야. 이런 식으로 진리를 희석시킨단 말이야. 그죠? 영원, 너를 영원히 사랑해. 어떻게 영원히 사랑해? 우리가 80년밖에 못 사는데. 그죠? 영원이라는 말이 그렇게 쉽게 말할 수 있는 단어가 아니에요. 근데 우리는 가요에서 영원히 사랑한다는 말을 자주 사용하죠. 구원도 마찬가지고요. 그래서 실존적인 긴장감을 계속 제거하는 것이 사탄의 계략이다라는 이야기가 바로 이 스크루테이프의 편지. 꼭 읽어보세요. 정말 좋습니다. 기독교 고전입니다. 읽어보신 분은 더 읽어보셔도 좋습니다. 진리의 말씀을 그냥 사역자의 설교 차원으로 전락시킬 수 있고, 예배, 분위기가 좋은 것, 음악 연출이 좋은 것, 멋진 강연, 이거를 예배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그렇지 않잖아요. 예배가 조명이 좋아야 예배인가요? 사운드가 좋아야 예배인가요? 사실 살짝 걱정되는 게 요즘에 그 찬양팀 너무 화려하고 너무 연출이 잘 돼 있잖아요. 은혜 받을 수밖에 없게 만들어놨어. 근데 이게 은혜인가 음악에 대한 감동인가 헷갈릴 때가 있어요. 저도. 그 보면은 막 그 얘기하잖아요. 마이크 대고 지금 빌드업 하셔야 돼요. 막 악기팀한테 막 서로 얘기하잖아요. 그 자체가 나쁜 건 아닌데 뭔가 연출하고 있는 것 같은 느낌, 사람들이 막 가슴이 뭉클하게 만드는 게 이렇게 만드는 것 같은 느낌. 그 사람이 과연 진리에 감동해서 그 묵직함에 감동해서 눈물을 흘리고 있는 것인가? 아니면 지금 오늘 이 분위기의 군중심리인가? 라는 것은 우리가 고민할 필요가 있다라는 거죠. 저도 그거 좋아합니다. 좋아하는데 걱정은 해야 된다는 거죠. 기도할 때 하나님을 바라봐야 되는데 기도하는 나를 보게 만드는 것도 하나의 작전이래요. 기도는 하나님하고 씨름하는 건데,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건데 나 얼마큼 기도하고 있나, 기도하는 나에 대해서 자꾸 집중하게 만드는 거죠. 그래서 결론적으로 이렇게 말합니다. 지옥으로 가는 가장 안전한 길이 무엇이냐? 완만한 경사다. 지옥으로 갈 때 뚝 떨어지면은 우리 정신 차리겠죠. 낭떨어지면. 근데 아주 완만한 경사예요. 바퀴 달린 신발 신고 있으면 이렇게 아주 부드럽게 내려가는 거예요. 언제 지옥으로 떨어지는지도 모르게. 그렇게 만드는 것이 고단수의 전략이라는 겁니다. 우리가 한 방에 막 추락하고 타락하면 우리 정신 차리겠죠. 근데 사탄은 절대 그렇게 안 합니다. 천천히 기독교의 용어들부터 희석시켜서 그냥 따뜻하게 다 만들어주는 거예요. 따뜻하지 않고 기독교는 뜨겁습니다. 그리고 무거워요. 굉장히 묵직해요. 이 복음은 하나님이 선지자들을 통하여 그의 아들에 관하여 성경에 미리 약속하신 것이라. 성경에 미리 약속하셨다는 말은 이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이 급조된 사건이 아니라는 거예요. 창세기부터, 창조 이전부터 쭉 계획대로 되어져서 지금 그것이 이루어진 사건이다. 성경에 미리 약속된 것이다 라고 하는 겁니다. 선지자를 통해서 말했다. 하나님은 하늘에서 쩌렁쩌렁하게 울리는 음성으로 말씀하실 때가 가끔 있지만 대부분은 그렇게 하지 않으시고 선지자들을 통해서, 저라는 사역자 설교를 통해서, 아니면 찬양의 음성을 통해서, 친구의 목소리를 통해서, 누군가의 목소리, 성경에 기록된 글들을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하신다는 거예요. 복음은 초자연적인 것이긴 하지만 비역사적이진 않습니다. 그리고 여기 유대인들과 이방인들, 대한 메시지가 이 2절에 들어있는 거예요. 유대인들은 오직 유일신 여호와 하나님만 믿어야 되는데 갑자기 예수라는 신이 뿅 하고 등장한 거예요. 그러니까 유대인들은 지금도 저 이스라엘에 있는 유대인들은 예수를 신으로 믿지 못해요. 왜냐? 너는 나 외에는 다른 신을 내게 두지 말라 했는데 갑자기 하나님 여호와도 신이고 예수님도 신이래. 그리고 뭐 성령님도, 이것들에 대한 이해가 안 되는 겁니다. 그래서 유대인들에게 겨냥한 말이에요. 또 동시에 로마에는 이방인들도 같이 있었습니다. 이방인들은 유대교하고 예수교는 다른 거 아닌가? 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에게 아니야, 구약 성경하고 신약 성경이 쫙 연결돼 있어 라고 설명하는 거예요. 선지자를 통하여 쭉 미리 성경에 약속하신 것이다 라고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갑툭튀 메시아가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가 삶이 흔들릴 때 감정이 아니라 약속으로 돌아가야 됩니다. 복음이라는 것은 단순한 한 줄 메시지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창조 전부터 지금까지 써 내려오고 있는 하나님의 대서사시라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는 성경을 부분적으로 읽으면 안 되고 하나의 큰 이야기로서 읽어야 됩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약속을 이루시는 분이죠. 그의 아들에 관하여 말하면 육신으로는 다윗의 혈통에서 나셨고, 자, 다윗의 혈통 이야기는 할 얘기가 너무 많아서 짧게 이야기할게요. 다윗의 혈통에서 메시아가 나올 것이라는 약속이 있었어요. 그런데 이 얘기도 있지만 또 하나의 의미는 뭐냐면 예수라는 분이 신이긴 한데 진짜로 인간이셨다라는 거예요. 다윗의 혈통에서 인간의 혈통을 타고, 그러니까 피와 살을 가지고 DNA 똑같이 요셉의 아들로서 연약하게 태어났다라는 것을 증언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은 연약하셨어요. 예수님은 똑같은 인간, 100% 하나님이었지만 또한 100% 인간이셨기 때문에 십자가의 고난도 힘겹게 감당하셨던 겁니다. 그래서 우리의 모범이 되는 거예요. 참 인간으로서 하나님 앞에 죄 없이 살았던 예수님이기 때문에 우리가 예수님을 신으로 보지만 인간으로서 거룩하게 산 모범으로도 볼 수 있다라는 겁니다. 성결의 영으로는 죽은 자들 가운데서 부활하사 능력으로 하나님의 아들로 선포되셨으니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시니라. 앞에 보면 다윗의 육신으로는 라는 문장과 여기 보면 성결의 영으로는 하는 문장이 서로 대립을 하고 있죠. 육신으로는 다윗의 혈통에서 나신 인간이셨고 성결의 영, 그러니까 성령으로는 어떻게 되셨냐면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하신 분이다. 연약한 인간으로 태어나셨지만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하셔서 전무후무한 존재가 되셨다. 이 얘기를 로마서에 이야기하는 이유가 뭘까요? 로마에 살고 있는 대다수의 시민들은 다 황제 아우구스투스를 신의 아들로 믿어야 되는 사람들입니다.
그리고 자연스럽게 받아들이는 거예요. 그런데 아니야. 저 사람도 인간으로 태어나서 인간으로 죽어. 그런데 인간으로 태어났으나 인간으로 죽었다가 신이 되어 다시 태어난 자가 있으니 그 유일한 존재가 바로 예수 그리스도시다. 부활하시는 순간 그가 신임을 증명하셨다라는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부활은 연약한 인간이었던 예수님을 하나님이 성령으로 살리신 일이에요. 그럼 우리의 부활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는 스스로 부활할 능력이 없겠죠. 우리는 연약하게 쓰러져 죽겠죠. 그러나 하나님의 성령이 우리를 다시 일으키실 것이라는 것이 부활에 대한 믿음이고요. 그리고 예수님의 부활 사건은 예수님이 왕이다라는 사건입니다. 그러니까 진짜 신의 아들은 황제 아우구스투스가 아니라 예수다. 진짜 우리의 왕은 돈도 아니고 세상의 거대 담론도 아니고, 돈이 우리를 부활하게 하는가, 명예가 우리를 부활하게 하는가, 우리를 다시 살게 하고 영원히 살게 하는 힘은 오직 예수님에게 있다. 그래서 우리 지난 시간에 말했던 복음의 의미, 복음은 마음이 그냥 따뜻해지는 게 아니에요. 복음은 묵직하고 나의 새로운 왕에게 충성을 맹세하는 것이 복음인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복음을 받아들인다는 얘기는 그냥 단지 예수님의 구원하심을 믿는다 이런 차원보다는, 아, 예수님이 부활의 왕이시구나, 예수님이 진짜 하나님이구나, 내 왕은 예수구나, 내가 속한 분 예수구나, 내가 믿을 자는 예수밖에 없구나 라는 것을 받아들이는 일인 겁니다. 그로 말미암아 우리가 은혜와 사도의 직분을 받아 그의 이름을 위하여 모든 이방인 중에서 믿어 순종하게 하나니. 오늘 설교의 제목이에요. 믿어 순종하게 하나니. 그러니까 이런 얘기 있잖아요. 순종하세요. 기뻐하세요. 여러분 이 말 들으면은 저는 좀 반감이 들어요. 기쁘지 않은데 무슨 기뻐하래. 순종하고 싶지 않은데 나보고 순종하래. 그죠? 여기서 말하는 건 뭐예요? 믿어 순종하게 하나니. 믿어지면 순종은 자동이에요. 믿어지면 기쁨도 자동입니다. 근데 믿어지지도 않는데 기뻐하래. 믿어지지 않는데 웃고 다니래. 얼굴 입을 밝게 웃고 다니래. 그리고 믿어지지도 않는데 그냥 무조건 순종하라고 하잖아요. 아니에요. 믿어지면 됩니다. 믿어지면 순종하지 말라고 해도 그냥 순종이 돼요. 예수님이 왕인데 왕 대신 예수님이 내 안에 믿어지면 그냥 그 왕 앞에 엎드려서 주님은 나의 왕이십니다. 내 삶의 주인이십니다. 주님 뜻대로 살고 싶습니다. 라고 할 수밖에 없어요. 그리고 자격 없는 나에게 은혜를 주신 하나님. 은혜가 뭐라고 했죠? 자격 없는 자에게 일방적으로 베푸신 것이라고 했잖아요. 그런 은혜를 받았다면 와, 은혜 앞에 기뻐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뒤에 것들은 자동인 거예요. 그럼 우리가 뭘 기도해야겠어요? 하나님 나에게 믿음을 주세요. 믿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근데 그 믿음 또한 우리가 믿으려고 노력한다고 되는 것이 아니라 믿음은 하나님의 선물이에요. 여러분이 믿어진다는 것은 정말 정말 하나님의 큰 은혜의 선물을 받은 거예요. 여러분 이 사실이 믿어지시는 거 정말 감사한 일입니다. 믿으려고 노력해도 안 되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리고 여기서 말하는 모든 이방인 중에서 라고 얘기했죠. 모든 복음의 범위는 전 세계 모든 이방인에게 전해져야 되는 겁니다. 무엇을 위해서? 그의 이름을 위해서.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같이 이렇게 믿음의 고백을 드리고 마쳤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을 찾지 않는 영적 게으름에서 벗어나게 하셔서 진심으로 하나님을 찾게 해주세요. 죄를 가진 채로 감정적 위로를 받기보다는 회개하여 죄에서 분리됨으로 마음에 참된 평안이 임하게 해주세요. 삶이 흔들릴 때 감정에 집중하지 않고 하나님의 부르심과 신실하신 약속을 붙잡게 해주세요. 연약한 인간으로 오신 예수님을 부활하게 하신 것처럼 연약한 우리를 하나님의 능력으로 강건하게 해주세요. 내 인생의 진짜 왕은 물질이나 세속의 룰이 아닌 예수 그리스도임을 믿게 해주세요. 억지로 하는 순종이 아니라 복음이 믿어져서 기쁨으로 순종하게 되는 은혜를 받게 해주세요. 무력으로 유지되는 가짜 평화가 아니라 사랑과 용서로 이루신 샬롬과 에이레네의 평화가 내 마음에 있게 해주세요. 사랑의 십자가로 세계를 정복하고자 하시는 하나님의 꿈이 우리의 꿈이 되기를 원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I am a flower quickly fading, here today and gone tomorrow. A wave tossing the ocean.